아, 우리 전빵이 설빵이가 아, 날씨가 지금 비가 약간 옵니다. 아침에 밥 줄 때는, 아, 식사를 제공할 때는 비가 안 왔잖아요. 그래서 어제 또 둘이 또 헤어져서 하룻밤을 자서 그런지 어쩐지 나란히 같이 이렇게 에, 둘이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아, 이렇게 흐린 날씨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은 기분이 조금 음, 다운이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이 예? 엄마, 이모, 사빵이를 음? 사료를 주라고 한 우리 전빵이가 안 먹었잖아요. 그래서 전빵이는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는 그냥 다 같이 줘봤는데, 에, 아, 생각이 나서 그런데 오늘 아침에 소고기를 남는 것을 다 줬잖아요. 에, 그런데 에, 호빵이 아빠가 어제 설명을 잘못했어요. 어, 소고, 쇠고기가, 소고기가 어, 한우가 아니라 어, 수입 미국산 음, 최고급 블랙 등급 소고기를 한우라고 말씀드렸는데 시청자 여러분, 제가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할아버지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어, 그래서 이 둘이는 에, 오늘 아침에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카페트, 이불 카페트를 깔아놨습니다. 왜? 에, 밖에를 또 나가면 비 맞잖아요. 자기 집에서 있는 것보다도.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우리 삼총사는 어디가 있냐 하면은 바로 옆에 이렇게 사빵이만 눈을 뜨고 이렇게 엄마하고 이렇게 에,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날이 굳으면 한숨씩 또 잠을 때리는 게 맞는 거잖아요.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날씨가 흐리고 그러면은 맛있는 것을 먹고 또 부침개를 먹고 막걸리를 먹고 어, 옛날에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어? 지금 얘가 뭘 먹죠? 설빵이가 아하, 저쪽에 내가 그 대추를 따놨는데 대추 하나를 먹는 것 같아요. 예, 그래요. 대추를 먹으면은 좋은지 안 좋은지는 또 어, 하나를 갖다 먹, 먹, 먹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어, 보죠. 예, 조금 갉아먹었는가? 하나를 여기 있잖아요. 예, 두 개를 가져왔네요. 그래서 먹으면 안 돼요. 예, 종자를 먹으면 안 돼. 에이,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또 에헤이 잊어버렸잖아요. 대추 때문에. 응? 대추를 먹는 게 아니에요. 에? 뼈를, 아니 뼈가 아니라 씨를 발라서 어, 주면 모를까? 에, 또 그게 여러분들한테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대추를 씻어서 저기 밖에서 어, 놔뒀더만은 얼른 두 개를 물고 와버린 것 같아요. 근데 전빵이는 안 먹었는데 설빵이만 그걸 또 먹고 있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은 에, 여기서 같이 에, 오빠하고 놀고 있으란 말이죠. 음, 그리고 우리 삼총사 봐보세요. 이렇게 얌전하잖아요. 응? 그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에? 그렇게 그 저 도둑질이나 하고 그러면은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한단 말이죠. 도둑질이에요. 할아버지 것을 몰래 가져간 것이, 에? 또 경찰을 부르세요 그런단 말이에요. 신고하세요 그런단 말이죠. 예, 그래요. 오늘 여기서 잘 놀고, 응? 또 오늘 하루를 또 잘 지내보자고요. 예, 그래요. 거기 가서 놀고 이불 좀, 여봐, 이 이불 누가 뜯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봐봐봐. 여기 또 벌써 뜯어버렸네. 솜이 조금 나오고. 그런 짓거리 하지 말라고 항상 그러잖아요. 예. 또 뜯을까요? 예, 아무튼 알겠습니다. 또 범인을 또 어, 찾아라고 또 그렇게 또 댓글에 또 시청자 여러분 그럴 거예요. 대추도 도둑질했죠. 에? 이불도 뜯었는지 누가 뜯었는지 모르니까. 아무튼 또 아빠 할아버지가 오늘 또 두서없는 여러분들 잔소리, 에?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비가 이제 시원하게 좋잖아요. 바람은 좀 불고. 그러니까 비가 덜 오면은 알아서 나가면 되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까? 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어? 우리 삼총사들은 자기들이 알아서 했는데 여러분들은 나가지 말라고 하면 나가고 나가라면 안 나가고. 그게 청개구리지 뭡니까? 사오정입니까?